밝은 햇살이 내리쬐는 따뜻한 봄날, 도봉구 환경교육센터가 방학 이동의 북한산 둘레길을 찾았습니다.
11도에 7도요. 온도 11도고 수온 7도요.
선생님들이 조심스레 뭔가를 찾기 시작하는데요.
떠갔나?
선생님, 뭘 찾고 있는 건가요?
지금 여기 도롱뇽이 살고 있는데 알을 얼마나 낳아놨는지 정기적으로 보고 있어요.
조심스레 찾아나가던 그때 드디어 첫 번째 도롱뇽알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도롱뇽 알입니다.
그런데 도롱뇽알은 왜 찾고 있는 거죠?
이렇게 활동하는 것을 우리가 모니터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모니터링을 하는 것은 그 지역의 생물종을 이제 기록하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도롱뇽은 낮에는 낙엽이나 돌 아래 숨어 있다가 밤에 나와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봄을 맞아 산란철이 시작되면 알을 낳기 위해 낮에도 물가로 내려오는 일이 많아 이 시기에 모니터링을 집중적으로 진행하고 있죠.
이렇게 떠내려와서 바위턱에 걸리면
이쪽은 9도요, 선생님.
마르고 있어요. 흘러서 알이 떠내려가 버리면 안 되니까 물이 이렇게 고여 있고 쉽게 마르지 않을 것 같은 데다가 알을 붙여놔요. 돌이나 나뭇가지나 그런 것도 없으면 나뭇잎에다가 붙이기도 해요. 근데 잘 떠내려가요. 여기는 물이 없어.
모래가 너무 많이 흘러내려왔어요, 선생님.
그런데 모니터링을 하고 있던 선생님들에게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큰일 났네요. 작년까지는 여기 웅덩이였거든요. 작년까지 웅덩이였는데 올해 이렇게 제방공사를 했어요. 그러면서 모래를 가득 쌓아두면서 도롱뇽이 살던 이 웅덩이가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도롱뇽이 알을 낳던 웅덩이가 제방공사를 하며 모래로 메워져 버린 건데요.
그래서 도롱뇽이 우리 동네에서 제일 많이 볼 수 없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서식처가 사라지고 있는 이유이죠. 이 모래 속에 다 갇힌 것 같은데? 응?
어떡하지?
이 모래 속에 어떡하냐?
안타까운 와중에 구석 웅덩이에서 도롱뇽 알을 발견했습니다.
어? 잠깐만, 저게 뭐지? 알이다. <laughs> 알이다. <laughs>
<laughs> 그래도 그 작은 웅덩이에
여기 알이다.
어쨌든 지난번에 못 봤던 알이에요. 얘네가 없어지면 얘네는 생태계 그 먹이사슬에서 중간 역할, 포식자이기도 하면서 또 먹히는 동물이기도 해서 균형을 좀 이렇게 맞춰주는 역할이라고 그래야 되나? 워낙에 이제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되게 <laughs> 잘 없어져요. 재작년 다르고 작년 다르고 올해 또 다르고 이렇게 급격히 없어지는 게 눈에 보이는 종들이거든요.
선생님, 요번에 새로 난 알 있네요. 선생님, 이쪽에 쭈글쭈글하죠? 이렇게 새로 난 알은 쭈글쭈글 하는데요. 이 정도 되면 한 2, 3일, 3일 정도 된 알 정도로 보이거든요. 이제 점점 여기 물이 들어가면서 이 도롱뇽 알이 탱탱해져요.
새로 낳은 알과 시간이 지난 알의 차이 보이시나요? 도롱뇽은 순대처럼 긴 모양으로 알을 낳는데요. 한 쌍의 알 주머니에는 보통 100개 정도의 알이 들어있고 3, 4주 정도가 지나면 부화한다고 해요.
이런 알들 같은 경우는 한 2, 3주?
도롱뇽 알을 찾아 헤매던 중 드디어 도롱뇽을 발견했습니다.
도 선생님이 여기 계시네요.
불쌍하게도 꼬리가 잘린 친구네요.
가지한테 잡히는 건지. 근데 꼬리가 다시 나요, 도롱뇽.
꼬리 넓이하고 총배설강이 많이 부풀어 있는 애가 꼬리가 넓고 많이 부풀어 있는 애가 수컷인데, 여기서 발견되는 애는 그냥 도롱뇽.
얘가 암컷 같죠? 암컷 같아요. 전국적으로 서식하는 도롱뇽이죠. 아유, 도 선생님 여기도 있다.
그리고 조금 후 또 다른 친구도 만났어요. 이번에는 꼬리도 아주 길고 무늬가 예쁜 친구입니다. 들킨 게 부끄러운지 얼른 숨어버리네요. 마지막 장소에서도 또 한 마리의 도롱뇽 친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얘네들은 지금 폐호흡을 하죠. 챙이 때는 아가미 호흡을 하다가 다리가 나오고 나면 폐호흡을 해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은 <laughs> 뻐끔뻐끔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왔다 갔다. 오네요. 꼬리를 흔들면서 헤엄치죠.
오늘도 와서 보니까 웅덩이가 역시나 모래로 메꿔져 있네요. <laughs> 그 위에 모래가 너무 많았어. 그래서 왔다 갈 때마다 아유 속상해 <laughs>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생물의 종류가 너무 많이 줄어들고 있다. 우리가 보이는 게 지금 눈에 보이는 거, 내가 지금 보이는 거, 이것에 치중하지 않는 것인가. 작은 생명들하고 함께 살아가는 도봉구로 생태 문화도시라고 하잖아요. 그냥 그런 이름에 걸맞는 문화도시로 남았으면 좋겠네요.
우리나라의 생태계 지표종 도롱뇽. 도롱뇽은 다른 양서류, 파충류와 함께 먹이사슬의 중간자적 위치에서 생태계를 유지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환경오염, 자연 훼손으로 인해 이들의 서식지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노력을 통해 사람과 도롱뇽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